책을 많이 읽지만 인생이 바뀌지 않은 사람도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어떻게 독서를 어, 이용하냐면 고정된 사고 구조에 우리가 잠식될 수가 있단 말이죠. 어, 어떤 미디어나 뭐 기존에 있던 사고 체계를 계속 깨기 위함이에요. 다른 방향으로 계속 돌리려고 독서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는 내용도 봐봐요. 제가 그때 아까 질문에서 얘기했죠. 난 분명 알았는데 이걸 왜 행동하고 있었는지 나도 모르겠다니까. 그러니까 아는 거하고 이게 체득된 거하고 몸에 체화된 게 달라요. 그래서 독서는 마, 마, 다독을 처음엔 하는 게 좋습니다. 다독을 뭐 처음에 하는 게 좋은데 좋은 책을 좀 반복적으로 읽는 게 훨씬 더 좋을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마스터 과정에 십이 주의 독서 리스트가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제가 다독을 하면서 좋은 책만 걷다가 박아놓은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책의 내용이 내 삶이 되면 그냥 끝난 게임이죠. 책의 내용이 삶으로 살아내는 정도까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판단 능력을 계속해서 제가 어, 복귀하고 계속해서 체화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책 한 권에 한 줄이라도 내 삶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. 책 한 권에 한 줄만요.